ESN 엔터스타뉴스 IT산업 로이정 기자, 뉴스기사 읽어주는 동영상뉴스. 다우기술이 데이터센터 사업 영역에서 글로벌 수준의 경쟁력 확보에 속도를 낸다. 이를 위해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글로벌 데이터센터 사업자 SC제우스와 사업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5일 밝혔다. 2016년 마포센터를 오픈하며 데이터센터 사업을 본격화한 다우기술은 급증하는 IT 인프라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데이터센터 사업 영역을 확장하기로 하고 수도권의 대형 센터를 구축 중이다. 최대 30kW의 고집적 랙 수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서울 도심에 밀집돼 있는 기존 센터들과 연결을 통해 다양하고 풍부한 통신 회선을 선택할 수 있는 중립 네트워크 서비스까지 공급하게 된다. 이번 SC 주스와의 협력을 통해 다우기술은 데이터센터 개발부터 운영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분야에서 양사가 보유한 노하우를 결합한 시너지를 창출한다는 방침이다. 다우기술에 따르면 AI의 비즈니스 상용화가 속도를 내면서 IT 인프라에 대한 수요와 공급도 이를 지원하는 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 일반 workload 대비 약 3배 이상의 전력을 소모하고 컴퓨팅 자원을 한시적 또는 특정 기간에 집중적으로 사용하는 특성을 가지는 최신 workload를 기존의 일반 데이터 센터에서 운영하는 것에 한계를 느낀 기업들의 colocation 상담이 최근 늘고 있는 이유다. 확장성, 보안성, 가용성 면에서 글로벌 수준을 충족하는 성능은 물론 금융을 포함한 다양한 산업군에서 고객 인프라 운영 노하우를 보유한 다우기술의 첫 번째 hyperscale 데이터 센터는 40메가와트 전력, 지하 2층 지상 6층, 연면적 36,131평방미터의 규모로 2026년 말 준공된다. 추후 100메가와트 이상의 추가 확장을 계획 중이다. 다우기술 ITS 부문장 신상범 부사장은 다우기술은 국내 1세대 IT 벤처 기업으로 데이터센터와 IT 인프라부터 기업용 서비스까지 견고하고 폭넓은 사업 포트폴리오를 보유한 기업이라며 이번에 구축되는 대형 센터를 통해 글로벌 수준의 성능과 규모의 데이터센터 공급자로 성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 SC 주스 조고이 대표는 IT 인프라 분야에서 깊은 역사를 자랑하는 다우기술과 파트너십을 맺게 돼 매우 뜻깊게 생각한다 며 양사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혁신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고성능, 고효율, 친환경 데이터센터 솔루션을 제공하며 한국의 새로운 데이터센터 산업 표준을 설정하고 AI 기반 혁신을 선도할 것이라고 말했다. 다우 데이터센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우 데이터센터 블로그에서 확인이 가능하다. 다우는 세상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뜻으로 1986년 창립한 다우기술은 창립부터 오늘까지 한국 IT 산업의 발전과 그 맥락을 함께하며 지속적인 발전을 거듭해왔다. 또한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으로는 최초로 거래소 상장이라는 기록과 함께 오직 IT 한 우물만을 고집하며 대표 IT 기업으로 성장해왔다. 다우기술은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을 통해 대한민국 넘버원 IT 서비스 전문 기업으로 더 높이 도약할 것을 약속하며 정직하고 투명한 경영과 우수한 실적으로 고객, 임직원, 주주와 함께하는 상생 경영을 펼쳐나갈 것이다.
ESN 엔터스타뉴스.